구 번이야. 음, 구 번 내용은 정의라는 내용을 좀 우선 알아야 돼. 오리엔테이션 정의. 정의라는 것은 이거래. 자신이 삶을 유지하는 공간에서 자신과 세계의 관계를 설정하는 것을 통해서 자신을 존재하는 실체의 세계 속에 위치시키는 것이래. 참 말이 어려워. 이거 슐츠라는 슐츠라는 사람에 의해서 정의가 된 거래요, 이게. 그 사람이 이게 정의를 이렇게 내는 거야. 정의의 정의를 이렇게 내렸어. 자, 그럼 보자. 정의라는 것은 is just one component, 하나의 구성 요소에 불과하다. Of our, 우리의 뭐야? 일상적인 잠재의식의 사용, 뭐에 대한 동시적인 자각에 동시 동시적인 자각에 일상의 어떤 잠재적인 잠재의식적인 사용의 어떤 한 구성 요소에 불과하다. 라고 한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읽어보자. According to some German research, 몇몇 독일의 연구에 따르면 when we approach, 우리가 접근하거나 or 또는 move through a street, 우리가 어떤 길거리를 가거나 혹은 길거리를 통해서 이동할 때 혹은 공원이나 철도역을 우리가 이동할 때 we are alert, 우리는 굉장히 예민하대. 이런 정보에 예민하대. 무슨 정보? 그래서 alert 이거 어휘주의 하자. Sensitive 써도 괜찮겠다. 음, 자, 음. 무슨 정보니? That has to do, 원래 have to do with가 관련이 있다지. 자, 뭐에 관련이 있는? 우리의 즉각적인 물리적인 안전과, 내가 여기서 안전하겠구나. 과 그리고 또 뭐야? With a general sense of how welcoming. 어, 일반적인 감각. 얼마나 환영해 주는지. Welcomed 쓰지 마. 이러한 새로운 환경들이 어, be 다음에 원래 welcoming이겠지. 어, 증명될 거야. 얼마나 환영하는 환영하는지에 대한 이런 증명, 아이씨. 어떨 얼마나 환영하는지, 이러한 새로운 환경들이 얼마나 우리에게 환영한다고 증명될지에 대한 일반적인 감각과 우리의 즉각적인 물리 신체적인 안전과 관련이 있는 정보에 우린 예민하대. 우리가 어떤 낯선 장소나 이런 게 가면은 우리가 주변을 잘 보려고, 보려고 할 거야. 이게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우리는 허락해. Let 사역동사죠. 장소의 배치가 장소의 배치가 우리에게 주는 것을 허락해. 뭐를? An advanced reading, 미리 읽는 것을. 우리가 미리 딱 보고 아, 이거 괜찮다 안 괜찮다를 우리가 딱 미리 알 수 있는 거지. Such things, 뭐 같은 거에 as whether we can linger there, 우리가 거기서 더 머물 수 있는지 혹은 is keep on moving, 우리가 keep on 원래 keep ing고 on 생략할 수 있어. 계속해서 우리가 이동할 필요가 있는지, 그러니까 여기서 머무르는지 혹은 떠날 필요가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편안할지 우리가 만약에 우리가 머무른다면, 그리고 심지어 우리가 편안함을 느끼지 않나겠지. About talking to people already there, 이미 거기 있는 사람들과 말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편안함을 느끼지 안 느낄지에 관한 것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미리 읽을 수 있대. 그 장소의 배치를 통해서.
이것도 빈칸 대비해. 이거 정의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야, 그게. 비록 우리가 may not notice it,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taking in, 자, 흡수, 흡수하고 있어. take in, 흡수하다. 수동태 쓰지 마. 흡수하고 있어. So much information, 너무나 많은 정보를 through simultaneous perception, 이런 동시에 일어나는 자각을 통해서 너무나 많은 정보를 우리는 흡수하고 있어. 그래서 it's almost, 그것은 마치 거의 뭐야? as if, 마치 뭐뭐 같으니죠? 우리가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아. 두 개의 다른 메시지를. 우리의 배경으로부터 항상 두 개의 다른 메시지를 우리는 받아들이고 있는 것처럼 보여. 그래서 이 두 개의 다른 메시지는 우리가 여기서 아까 나왔듯이 이런 거지. 우리가 여기서 머물 수 있을지, 뭐 계속해서 우리가 뭐 여기를 지나가야 될지, 편안할지 안 편안할지, 편안할지 안 편안할지, 위안이 될지 안 될지 뭐 이런 거겠죠. 이거 문장 삽입해. 일반적으로 preoccupied, 너무나 몰두되어져서, 어법주의, 몇몇 생각이나 행동에 우리가 너무 몰두되어져서 우리는 notice very little, 우린 거의 알아차리지 못하긴 해. 우리의 배경에 대해서, 주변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는 seem to be getting, 얻는 것 같아. 오직 한 메시지만 얻고 있는 것 같아. 두 가지 메시지를 다 받지만 바로 그래, 즉각적인 위험 여기 없군. 이런 메시지만 우리가 얻는 거야. 그리고 그것의 일상적인 모든 것이 그것의 그냥 일상적인 장소와 똑같군. 이런 메시지만 얻는 것 같대요. 뭐 그게 그냥 정의에 대한 내용인데 크게 뭐 무슨 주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정의에 대한 주제라고 볼 수 있겠, 정의에 대한 정의라고 볼 수 있겠죠. 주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어법이나 이런 거 좀 주의하자.